군포복합화물터미널 군포공영 차고지 삼성마을 오 단지 아파트 입구 삼성마을 오 단지 아파트 신기초등학교 정문 신기초등학교 후 삼성마을 일 단지 마트 트리더스 대림 당동중학교 당동초등학교 금당터널 입구 대림아파트 오금동 행정복지센터 삼 단지 소월아파트 다산아파트 주공 이 단지 충무아파트 산본역 군포시청 산본역 중앙공원 산본제 일병원 군포문화예술회관 태을초등학교 십일 단지 목련운문 목연 삼거리 산본중학교 십일 단지 모름 산본성당 산본주택단지 국내초등학교 전문수도사업소 에비즈니스고 수리동 성당 수리동 설악아파트 중앙도서관 팔 단지 덕유아파트 수리동 행정복지센터 삼안계룡아파트 십 단지 아파트 십 단지 세종 산본역 충무주공 아파트 군포중학교 군포성당 제일공원 앞 금정새마을 금포 산본주유소 국민은행 금정초등학교 산본시장 사거리 삼성아파트 입구 입구 금정역 산본여제 일 번 시내버스 삼십 번.